코로나블루를 달달하게 날려줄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이벤트 자세한 내용 지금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지토커입니다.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의 공공성, 투명성 제고, 종사자 근무환경 개선 및 전문성을 바탕으로 사회서비스 제공 체계를 개선하고 국민들이 더 나은 사회서비스를 믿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설립된 사회서비스원, 기억하시나요? 9월에 1차로 진행했던 사회서비스원 SNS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참가해주신 덕분에 2차 이벤트도 저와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2차 이벤트에서는 파리바게뜨 달달한 디저트 세트를 무려 45분께 드립니다. 이벤트는 10월 19일 월요일부터 10월 30일 금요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누르기. 둘째, 이벤트 게시글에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응원 문구 작성하기. 셋째, 함께 먹을 친구 태그하기와 공유하기를 누르면 당첨 확률이 up! 꼭 기억하세요. 코로나로 야외 활동이 어려운 요즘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누르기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달달한 파리바게뜨 디저트 세트 받으시고 집에서 달달하게 기분 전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 19일 월요일부터 10월 32일 금요일까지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